자, 요거 궁금하지요? 송편이 크기도 하고 작기도 하고면 조금 모양이 안 예쁠 것 같아서요. 송편 모양이 똑같으라고 선생님이 저울에다가 이렇게 갈아서 무게를 숫자 나왔지 여기에?
네.
뭐라고 나왔어? 19. 이거 하나에 19g이래요.
한 개,
19g. 아, 하얀색일까?
하얀색.
맞아요. 하얀색에다가요, 선생님이 그 노란색을 만들었는데요. 노란색을 뭘로 만들었을까? 색소?
색소?
색소? 선생님은요, 우리 호박 속이 노란하지요?
네.
네. 그 맛있는 노란 단호박이 있어요. 단호박을 쪄가지고 찌면 그 호박이 물렁물렁하지요? 그 물렁물렁한 호박을 쌀가루에다 넣어가지고 했더니 이렇게 노란색이 됐어요.
네.
자, 하나씩 갖다가, 자, 갖다가 선생님처럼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만들어봐. 동글동글 동글동글. 쪼물쪼물해서 쪼물쪼물해가지고 동글동글 동글동글 동그랗게 됐나요? 자, 봅시다. 이렇게. 자, 봅시다.
나 이렇게 됐다.
됐나요? 어우, 잘 됐어, 잘 됐어. 자, 잘 됐어.
이거 됐어요.
자, 이제 선생님 또, 자, 요렇게 가운데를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감자 같아.
이렇게. 자, 돌려가면서, 자, 돌려가면서 눌러주세요. 돌려가면서, 돌려가면서 눌러주세요.
이거 자꾸 이렇게 했어.
이렇게 됐나요? 어이구, 다 됐나요?
말랑말랑.
자, 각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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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수저 있지요? 수저로 이렇게 떠서 여기다가 이렇게 넣으세요.
이만큼은? 나는 엄청 많이.
자,
이만큼.
자, 잠깐 선생님 한번 봐봐. 선생님 한번 봐봐. 이렇게 넣고요. 얘가 가루잖아.
네.
살살 한번 이렇게 눌러, 살살만 눌러줘요. 살살. 들어갈 만큼 넣으세요. 많이 넣. 자, 됐나요? 조금 더 넣으세요. 조금 더 넣어. 조금 더 넣으세요.
나 이렇게 했어요.
자, 모양 만들어줘. 모양.
뭐야?
모양 만들어줘. 모양. 자, 이것도 모양 만들어줘.
아, 맞다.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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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선생님이 알려줄게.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오므려줘. 이렇게.
네.
됐지?
아, 캥거루가 우리.
응, 여기다 모양 만들어줘. 모양. 근데 모양 만들어줘. 응? 자, 자, 잠깐. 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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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끈적.
자, 봐봐. 선생님 하는 거 봐봐. 자, 봐봐.
선생님, 이거는 따뜻고요.
응. 봐봐. 여기 봐봐. 여기.
아이고.
어이구, 잘 만들고 있어.
뭐 하는 거야?
응, 그냥 놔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손에 다 묻어. 묻어.
이거 유튜브 올라가는겨? 아, 요새 유튜브에 우리 유치원이 제일 잘 나와.
인사하잖아요, 교장선생님.
야, 여기 봐요. 여러분, 성남 유치원에 다니면 한복이 생겨요?
인사하고.
응.
즐거운 추석 되세요.
그래, 그래.
응.
설배야, 우리 한번
아이고.
인사 끝내.
허락했어.
네, 그 다음에 이번에는 다나가 여기다 놓고, 여기 밑에 두고, 다나가 교감선생님한테 예쁘게 인사하고
<laughs>
에고.
드리세요. 교감쌤, 교감.
이야,
즐거운 추석 되세요.
고마워, 다나야.
세상에.
사랑해요.
아유, 한복이 왜 이렇게 예뻐?
너 덕분에. 아, 교감쌤 그런 한복 입고 싶다.
여기 잠깐 앉아.
응.
잠깐 설배도 앉아.
선생님, 나도 이거 하나 입고 싶다.
맛있게 먹을게.
<laughs>
고마워. 아니, 전통예절이랑 같이 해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로 와봐요.
와, 귀여워.
또 있어요?
인사해, 인사.
뭐지? 뭐지? 귀여워.
선생님 보고 인사 뭐라 말하고 그랬어.
이거 보다 되세요.
주세요. 고마워요.
선생님 즐거운 명절 되세요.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드려, 두 손으로. 선생님 인사를 하세요. 인사하고 두 손으로.
안녕하세요. 즐거운 추석 되세요.
아, 고맙습니다. 오, 유치원 너무 예쁘다. 최고야. 잘 먹을게요. 맛있게 잘 먹을게요.
네.
그리고 이쪽
네.
실장님 거, 실장님.
이쪽 이쪽 이쪽
인사 예쁘게 하고 드려.
고마워.
안녕하세요.
네.
즐거운 추석 되세요.
고마워요.
이쪽
이게 비싸?
왜 그랬지?
뭐라고 해야 될까? 뭐라고 해야 될까?
즐거운 추석 되세요.
네, 즐거운 추석 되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귀엽지?
인사하고.
안녕하세요. 즐거운 추석 되세요.
아, 고마워요. 이거 뭐예요?
떡!
떡! 아, 잘 먹을게. 고마워, 설배야.
들어와야 돼.
이거 누구일까요?
천천히 드려, 천천히, 천천히.
안녕하세요. 아, 고맙습니다.
이렇게 쳐다봐.
즐거운 추석 되세요.
고마워.
안녕히 계세요.
네. 시간이 다 되고 버스 탈 시간이 돼가지고 말씀도 못 나누겠어요.
놀러 오셔.
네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놀러 올게요. 다음에 놀러 올게요.